안녕하세요, 무농약티비입니다. 자, 오늘 체리입니다. 체리인데, 체리 나무인데, 예, 보시다시피 이거는 어, 이렇게 싹이 잘 나와서 이렇게 묘목이 잘 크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다른 품종인데요. 근데 어, 이번에 아, 작년 작년 늦가을에 늦가을에 심었던 품종 중에 아, 십이월 초니까 초겨울인가요? 아, 첼란이라는 품종이 있습니다. 품종이 있는데 그것이 안 깨어나고 이렇게 보니까 가지가 어, 거의 죽은 듯한, 그래서 이렇게 동사한 것이 아닌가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생각은. 여기가 겨울철 그 일월 달에 추울 때 어, 영하 한 십구 도 십팔 도까지 떨어졌거든요. 에, 공식적으로는 이렇게 일기예보상으로는 영하 십칠 도까지 그때 떨어졌는데, 여기는 에, 일반 평지보다 좀 더 높은 데라서 영하 한 십구 도 정도까지 떨어졌을 건데, 아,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은 동사있지 않으니까라는 생각을 해보네요. 그리고 그 품종만, 그 첼란이라는 품종만 어, 어, 거의 에, 동사, 그러니까 다는 아닌데 그 중에 한 절반 가까이 이상이 에, 동사한 것 같고, 나머지 품종은 이렇게 잎이 나고 있어요. 어, 그래서 참 보시면은 에, 첼란이 이겁니다. 이거 이건데 그 묘목 자체부터 묘목 자체부터 이렇게 좀 왜소환이 생겼죠. 예, 이 첼란이라는 묘목 자체가 이렇게 좀 방금 봤던 그 품종은 이제 다른 품종인데, 이렇게 보시다시피 자체가 왜소환이 생겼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게 싹이 나올 생각을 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거의 뭐 죽어 동사 있지 않았을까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해보네요. 예, 요것만 근 것이 아니고 다른 것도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도 첼란인데 보시다시피 이렇게 어, 거의 나는 가요 하는 그런 스타일이잖아요. 거의 이게 다른 것이 이렇게 싹이 나와갖고 팔팔한데 보시다시피 쭈글쭈글하고 쭈글쭈글하면서 이렇게 거의 이게 까보면은 이렇게 푸른기가 저번에는 살짝 있었는데 푸른기가 살짝 있긴 있잖아요. 네.
초점이 잘 안 잡히는데 푸른기가 보시다시피 약간 있긴 있는데 전혀 깨어나지를 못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거의 나 이렇게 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게 지금 동사에서 죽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살아있다면은 이게 눈이 거의 죽었잖아요, 이게. 예, 눈이 가버렸어요. 예, 눈이 가버렸지 않습니까, 이게? 참 안타깝습니다. 이게 뭐 나름대로 이게 묘목값이 비싸잖아요. 에, 그런데 이게 올겨울에 영하 십구 도까지 내려갈 거라고 생각도 못했고, 이게 이제 그 이럴 줄 알았으면 좀 더 보온 장치를 해보든가 어떻게 했을 텐데 이렇게 동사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네요. 에, 요즘에 그 영하 십구 도까지 내려간 적이 별로 없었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참 결과론적으로는 좀 후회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보온 장치를 좀 어떻게 좀 잘 했으면은 이렇게 안 죽여도 되지 않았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해보기도 하고. 자, 이것도 보시다시피 첼란인데 같은 품종인데 이게 빼짝 말라가지고 눈이 가버렸잖아요, 이게. 자, 눈이 가버리고, 저번에는 이게 약간 푸른기가 있었, 있더라고요. 있었는데, 에, 그래서 이게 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거의 나는 가요 하는 수준이네요. 그리고 여기다가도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눈접을 해봤었는데, 이게 뿌리에서부터 이렇게 오는, 어, 이렇게 관 자체가 이렇게 망가졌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게 영향이 가지를 못하니까 이것도, 예, 거의, 어, 끝났다고 보는 편이 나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이거는 아까 그 품종하고 똑같은 건데요. 이렇게 새파랗게 잘 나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그 첼란이라는 품종이 그, 어, 추위에 굉장히 약한 품종이라는 그런 결론을 내리게 됐습니다. 그게 다른 것도 얼어 죽고 막 그랬으면은 예를 들면 심는 것이 문제가 있다든지 어떤 그 어떤, 음, 그런 측면에서 어, 문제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 그 첼란이라는 품종만 지금 한 절반 가까이가 얼어 죽었어요. 에, 그래서 에, 뭐 심는 방법이 문제가 있었다기보다는 그 첼란이라는 품종 자체, 그리고 이제 첼란에 쓰이는 그 대목이 에, 그때 뭐, 뭐라 했더라? 뭐 어, 제가 잘 그 써, 얼른 잘 기억이 안 나네요. 아무튼 그 대목이 좀 그 추위에 약한 대목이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해보네요. 에, 이게 이제 나무 자체가 부실한 것인지 아니면 대목 자체가 추위에 약한 것인지, 그 이제 제가 뭐 거기까지는 전문가가 아니라서 잘 모르겠습니다. 예, 혹시 아시는 분들은 댓글에다가 이렇게 그 남겨놓으시면은 뭐 참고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그 이렇게 파릇파릇하니 이렇게 잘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 첼란이라는 품종은 아쉽게도 이렇게 그 망가져 가지고, 아, 돈이 뭐 거의 뭐 이만 오천 원 이상 삼만 원 하기도 하고 뭐 그러잖아요. 네, 그 아무튼 안타깝게 됐습니다. 자, 이거는 첼란 아까와 같은 첼란인데, 그 죽은 첼란하고 똑같은 건데, 이거는 이렇게 잎이 좀 났어요. 잎이 났는데 방금 전에 봤던 그 어떤 다른 채, 어, 다른 체리 그 품종에 비해서 그 꽃눈 나오는 것이 좀 부실하잖아요. 예, 부실하게 나왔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이렇게 부실하더라도, 에, 잎이 나온 것만 해도 아, 감사하죠. 뭐, 예. 뭐 부실하든 어찌든 어쨌든 간에 잎이 나오는 것만 해도 감지덕지지 않습니까? 아이고 참, 이러게라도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아까 그거 다른 거는 그 이렇게 죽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이유, 정확한 이유인지는 제가 못 밝히겠고, 아무튼 이게 첼란이 추위에 약한 품종인 것인지 아니면 대목, 여기에 쓰이는 대목이 그 추위에 약한 대목인 것인지, 예, 그건 잘 모르겠네요. 근데 어찌됐든 간에 이거는 다행히도 살았습니다. 자, 이걸 보시면은 이것도 지금 같은 첼란 품목입니다. 같은 첼란인데, 에, 이거는 어, 이게 지금 대목에서 나온 그 싹인 것 같아요. 보니까 대목에서 나온 싹 같은데, 어, 대목의 뿌리는 그러면 살아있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여 위에 살짝 그 여기도 이렇게 그 눈접을 해봤었는데, 어, 이게 이제 사, 이게 튀어나올지 안 튀어나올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간에 이것도 지금 거의 죽은 듯한 분위기입니다. 이게 예, 보시다시피 예, 꽃 눈이 베려버렸고 베려버렸고 예, 베려버렸잖아요.
요, 요것도 푸른기는 살짝 있긴 있는데, 있긴 있는데 아직 깨어나질, 튀어나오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살 수 있을지 잎이 튀어나올지 안 튀어나올지 그거는 미지수긴 한데, 이쪽을 보면은 약간 좀 푸르스름, 방금 푸르스름한 기가 있었어요. 근데 여기는 거의 가버렸잖아요, 이게. 예, 시커멓고. 예, 여기는 약간 푸르스름한 기가 있긴 있는데 이것도 거의 뭐 가, 나는 가요 하는, 이게 또 거의 살아나 싹이 나오기는 힘든 표정이지 않을까. 예, 이거는 뭐 안타깝게 뭐 저 대목 이파리만 이렇게 튀어나오고 있네요. 예, 이것도 결론적으로는 거의, 예, 죽었다고 구십구 퍼센트 이렇게 판단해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네요. 자, 이것도 어, 첼란 똑같은 품목입니다. 품목인데 이것도 눈이 가버렸잖아요, 이게. 이거는 약간 싹이 푸르스름한 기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약간 푸르스름한 기가 있잖아요. 근데 결론적으로는 이게 안 튀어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완전히 죽은 건 아닌 것 같으면서도 안 튀어나온 거 보니까 죽은 것 같기도 하고, 뭐 아무튼 그래요. 자, 이것도 아까 보셨던 <clears throat> 그 품종하고 같은 건데 이렇게, 아, 아무튼 이 품종은 아주 씩씩하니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 전부 여러 개만 잘 자랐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아, 다음에는 이게 이제 이 품종을 이렇게 선택을 해서, 이게 대부터도 벌써 이렇게 튼실하잖아요. 아까 그 첼란 품종하고는 틀리게 이렇게 대부터 이렇게 튼실하잖아요. 예, 그래서 다음에, 아, 주문할 때는, 아, 이걸 이 품목으로 하는 것이, 에, 훨씬 좋겠다는 생각을 해보네요. 자, 이것도 아까 보셨던 그 첼란하고 같은 품목입니다. 같은 품종인데 여기도 이렇게 어실프게 이렇게, 아, 싹이 하나 나왔네요. 싹이 나왔는데 벌써 뭐가 막 갉아먹은 듯한, 아, 그런 느낌이 들고, 예, 수지가 막 흐르는 듯한 그런 느낌도 있고, 이것도 어때 상태가 좀 싹이 나오긴 나왔는데 좀 버리버리하네요. 아, 이 첼란 자체가 이게 추위에 약하면서 이렇게 좀 뭐가 까다로운 것인지 아무튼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이것도 아까 보셨던 그 품종하고 같은 건데 이게 이렇게 씩씩하니 잎이 잘 자라고 있어요.
자, 이 품종은, 어, 첼란은 아니고 레이니어라는 품종입니다. 레이니어. 레이니어라는 품종인데 이것도, 어, 싹이 나오긴 나오는데 좀 부실하게 나왔죠. 부실하게 나왔는데 이게 이것도 이제, 어, 눈접을 했는데 이렇게 아직까지는 확실히 튀어나오진 않고 있지만 그래도, 어, 눈이 죽은 건 아닌 듯한 그런 식으로 지금 생겼네요. 네. 이거는 이제 대목에서 올라오는 것일 것이고, 네, 아무튼 레이니어 이것도, 에, 상태가 별로 그러기까지 썩 좋아 보이는, 에, 에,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어, 이건 첼란입니다. 첼란. 첼란인데 이렇게 싹이 군데군데 올라오긴 했네요. 싹이 올라오긴 했는데, 예, 전체적으로 이렇게 싹이, 에, 이렇게 비어가지고 이렇게 안 되는 데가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렇게 첼란이라는 품목이 이렇게 나중에 이제 그 가지가 열리면은 이렇게 열매가 엄청 많이 열린다고 하는 것 같은데, 일단 그 묘목 상태는 좀 부실한, 에, 묘목기 때는 이렇게 부실하다는 그런 판단을 해보네요. 그리고 그 이렇게 추위가 영하 십구 도까지 떨어졌을, 떨어진 상태에서 이렇게 그 나무가 죽어버린다는 거는, 어, 나중에 커서도 이렇게 삼, 사 년 후에 또 혹시라도 이런, 이런 추위가 갑자기 왔을 때 그 큰 나무를 갖다가 어떻게 다 보온을 해줄 수 없잖아요. 이렇게 작을 때면은 이렇게 어떻게 이제 보온을 해본다든가 할 수 있지만은, 이렇게 성목이 돼가지고 막 삼 년, 사 년, 오 년 되는 걸 큰 나무를 어떻게 다 보온 장치를 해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런다고 보면은, 어, 죽어버릴 확률이 많지 않느냐. 그러면 애초부터 이렇게 추위에 강한 걸 심어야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해보네요. 자, 이거는 품종이 이름이 그 스기나라는 품종입니다. 스기나라는 품종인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싹이, 어, 나왔어요. 아까, 아까 저 보셨던 그 어떤 이파리가 잘 나와 있는 그거보다는 덜 활성화됐지만 이파리가 그래도, 예, 나름대로 이렇게 그 튀어나왔습니다. 어쨌든 간에 얼어 죽지 않고 잎이 나온 것만 해도 감사하지 않습니까? 예? 네, 스기나, 스, 스기나라는 품종인데, 예, 여기도 이렇게 눈접을 했는데, 아, 머금고 있죠. 그래서 이게 좀 있으면 나올 듯한, 아직 온도가 좀 덜 되는 것인지, 아직 그 이렇게 영양분이 덜 전달된 것인지 아직 완전히는 튀어나오진 않고 있지만 아무튼 나오려고 죽은 것 같진 않습니다. 예, 살아있고 곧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이죠.
예. 아무튼 이것도 좀 부실부실 하긴 한데, 예, 어찌됐든 간에 그 첼란보다는 뭐 양호한 편이죠. 자, 이거는 또 다른 품종입니다. 다른 품종인데, 어, 이것도 뭐 잎이 나름대로 그 튀어나왔습니다. 완전히 그 아까 제일 처음에 봤던 그, 그거보다는, 어, 완벽하, 더 좋은 것 같진 않아 보이지만 그래도 이 정도만 해도 감사하죠. 네, 이것도 눈접을 했는데 이렇게 머금고 있고 곧, 어, 튀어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네, 세월이 지나면 뭐 죽지만 않고 나오면 되겠죠. 네, 그래서 저번에 이렇게 눈접을 한 이유 중에 하나는 이렇게 하이브리드 기능이라고 해서 영상을 올렸었는데 보시, 잘 보시고, 이렇게, 어, 이 품종을 이렇게 그 열매가 달려서, 아, 품종 열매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여기서 나온 열매가 만약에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차츰차츰 여기에 있는 그 열매 가지 숫자는 차츰차츰 줄이고 여 가지는 차츰차츰 늘리는 방향으로 그렇게 자연스럽게 그 품종, 어, 이렇게 체인지, 체인지를 할 수 있는 어, 나름대로, 어, 준비를 하고, 또는 수분수 역할, 예, 품종이 다른 것끼리 있으면 수분수 역할도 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기능 이런저런 나름대로 두 가지 기능도 있기 해서, 아, 이렇게 눈접을 군데군데 해봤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보실 분들은 해보시고, 자, 오늘 결론은 첼란이라는 품종이 이렇게 추위에 굉장히 약하다는 걸 하-, 여러분들도 아시고, 이렇게 그 품종을 선택하실 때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시고자 하는 품종을 선택하시겠지만, 아, 아무튼 추위에 강한, 아, 품종을 선택을 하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아, 예, 추위에 강한 품종을 알-, 잘 알아보시고, 그게 첼란 말고도 또 추위에 약한 품종들이 알게 모르게 또 있을 겁니다. 예, 저는 이제 몸소 체험을 이렇게 했는데, 아, 이 쓰라린 아픔을 여러분들은, 아, 하지 마시고, 시행착오를 겪지 마시고, 예, 그, 어, 첼란 품목의, 첼란 장점이라면은 이렇게 열매가 주렁주렁 많이 열린다. 이것이 이제 장점이라면 장점이라고 하는데, 예, 열매가 열리기 전에 얼어 죽어버리면 그 도루묵이잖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어, 안 얼어 죽고 추위에, 추위에 굉장히 그 약하지 않은, 예, 영하 이십 도에도 살아남을 수 있는, 예, 그런 품종을 선택하시길 바라겠고, 여러분들도 이렇게 그 좋은 품종으로, 어, 다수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에, 무농약티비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